성도 여러분, 오늘 하나님 말씀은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. 오늘날 우리들이 코로나 때문에 교회도 모이지 못하고 어, 서로 뿔뿔이 흩어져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아픈 마음을 가지고 또 함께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언제 교회로 모일 수 있을까, 예배 드릴 수 있을까, 이런 우리들의 모습이 참 안타깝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에스겔의 환상 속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. 하나님께서 영으로 에스겔을 데리고 골짜기로 가셨습니다. 그런데 에스겔에게 골짜기 사방을 보여주시는데 골짜기 안에는 마른 뼈들이 가득했었습니다. 그 마른 뼈들이 너무나 오래되어서 그 뼈들이 바람이 불면은 흰 가루가 날리고 그리고 부디, 서로 부딪혀서 소리가 나는 그 정도로 아주 오래된 그런 뼈였습니다. 그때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인자야, 이 뼈들이 살겠느냐? 그때에 에스겔은 대답했습니다. 주께서 아시나이다. 그러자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너는 이 뼈에 대하여 대언하여 말하라. 생기를 불어서 이 뼈를 살게 하라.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에스겔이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대언하기 시작했습니다. 여호와의 말씀에 뼈들아, 너희가 서로 연결하고 그리고 그 위에 힘줄이 생기고 또 살이 입혀지고 가죽이 덮여지라. 그리고 또 생기에게 명대언하기를 생기야, 사방에서 불어서 이 뼈들에게 들어가 이 뼈들을 살게 하라 라고 대언했습니다. 그러자 그 뼈들이 서로 연결되기 시작하고 또 그들에게 힘줄이 생기기 시작하고 살이 입혀지고 그리고 그 위에 가죽이 덮여지고 그리고 그 후에 생기가 그 속에 들어가서 모두 일어서는데 큰 군대가 되었다고 했습니다. 하나님께서 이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이 뼈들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말씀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이 나라가 무너지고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그들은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고 뿔뿔이 흩어졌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그들과 함께 하셔서 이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다시 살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.
여러분, 오늘 이 말씀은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. 우리들은 서로 함께 만날 수 없는 뿔뿔이 흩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능력은 무기력하고 또 우리가 공동체를 세우기에는 너무나 힘겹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건강한 공동체로 또 함께 연결되어서 서로에게 힘을 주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낼 줄 믿습니다. 기도드리시겠습니다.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, 성령의 능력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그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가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